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19절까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고쳐야 할 병과 사람이 고쳐야 할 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그리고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이 바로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누가는 원래 의사였습니다. 누가는 의사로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왜 내가 고칠 수 있는 병보다 고칠 수 없는 병이 그렇게 많을까? 그리고 왜 정신병은 고칠 수가 없는가? 그 외에도 왜 불치병은 고칠 수가 없는가? 그렇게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 하나님이 고치셔야 할 병을 내가 고치려고 하니까 안 되었구나. 아, 병마에 의해서, 그 다음에 귀신에 의해서 병든 사람은 사람으로서는 고칠 수 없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누가복음을 바로 누가가 기록을 했고 사도행전을 누가가 기록했는데, 하나같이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합니다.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만이 바로 병마에 의한 병을 고칠 수가 있고 귀신을 쫓아낼 수가 있다는 것을 누가는 아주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4장 1절에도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어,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지만 성령 충만하신 다음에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은 지금도 성령 충만한 사람을 통해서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바로 많은 환자들이 자신의 병이 병원에 가서 고쳐야 할 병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치료받아야 할 병인지를 그걸 잘 모르고 지금 이렇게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가도 아무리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진통제를 먹어도 안 되고 치료를 오랫동안 받아도 차도가 없고 그래서 고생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이것은 바로 영적인 병과 육적인 병을 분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이 병이 바로 하나님께 치료받아야 할 병인지 아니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을 병인지 어떻게 아느냐. 그것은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조울증이나 우울증이나 아니면 술 중독이나 아니면 마약 중독이나 아니면 그 게임 중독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그 외에 사고 후유증이라든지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도 진찰이 안 나오면 그것은 하나님께 치료를 받아야 할 병입니다. 그 다음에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고 뼈주사를 맞아도 그 다음에 진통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다면 이것은 하나님께 치료를 받아야 할 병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정확하게 가르쳐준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몰라가지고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너무나도 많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바로 이러한 그것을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도 변명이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물리치료를 받아도 잘 치료가 안 되고 뼈주사를 맞아도 그 다음에 침을 맞아도 한의약을 먹어도 잘 안 되는 이러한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께 치료를 받아야 할 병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 새생명교회와 저에게 두 번째 40일 금식을 시키시면서 성령 수술하는 그러한 능력을 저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환자가 의사를 잘 만나면 쉽게 치료받고 의사를 잘 못 만나면은 고생만 하고 세월만 낭비하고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므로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 중에서 정말로 오랫동안 그렇게 약을 먹어도 안 되고 병원에 가도 안 되고 침을 맞아도 안 되고 특별히 이 정신 환자들, 우리나라 정신 환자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 사람들이 다 치료를 받을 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병은 바로 영적인 병이기 때문에 그 귀신만 쫓아내면은 쉽게 치료받을 수 있는 병인데 병원에다가 입원을 시켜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약을 먹다 보니까 그 병이 점점 점점 이렇게 중병이 되어가지고 이제는 어떻게 고칠 수 없는 그러한 단계까지 이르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바로 제가 정신병원에 가서 이렇게 전도를 제가 해보면은 그들이 하는 말이 그럽니다. 야, 너 몇 년 이 교회, 아니 병원에 다녔니? 그러면 어떤 사람은 20년. 야, 까불지 마. 나는 23년 다녔어. 또 옆에 사람은 나는 28년 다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저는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28년 전에 아니면 23년 전에 만약에 저를 만났더라면 그 병은 쉽게 치료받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치료받아야 할 병을 사람한테 치료받으려고 그렇게 가니까 약을 계속해서 먹는 동안에 사람의 의지가 50대 50에서는 자기가 치료를 받아야 하고 기도를 받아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약을 장기적으로 먹는 동안에 바로 그 의지를 악한 영한테 빼앗겨 버립니다. 그러면은 악한 영이 약을 먹고 있고 있는 동안에 그 의지를 빼앗아 가지고 나중에는 그 사람이 그 악한 영의 종으로서 거기서 헤어날 길이 없는 그러한 단계로 접어듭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일생 동안을 이제 사람 노릇을 못하고 그 환자 때문에 가정이 지옥이 돼가지고 온 가족들이 고통을 당하고 지옥 생활을 하는 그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들은 여러분들이요, 정신병은 100% 귀신병입니다. 그러므로 더 세월이 가기 전에 치료받고, 그 다음에 특별히 사고 후유증으로 사고를 당할 때에 그 영이 붙습니다. 통증의 영이 붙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사고 후유증이라 해가지고 나선 다음에 계속해서 그 증상이 나타나도 그것은 사고 후유증이니까 라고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세월을 보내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고 날 때 그때 그 영이 붙습니다. 치료를 받아도 그 영이 붙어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통증이 있는 거예요. 어떤 권사님이 의사인데 그분이 바로 머리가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진통제를 맨 처음에 6알 먹었는데 나중에는 10알 먹어도 이제 효과가 없다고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제가 머리를 한번 이렇게 때려볼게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탁탁탁 때렸더니 저한테 딱 쳐다보면서 목사님, 쇠망치로 때린 것처럼 아파요. 그렇습니다. 머리를 다친 적이 있었지요. 물으니까 11년 전에 교통사고 때 머리를 다쳤는데 그때 병원에서 몇 개월 동안 치료를 받았는데 그 뒤로도 진통제를 이렇게 많이 먹어도 효과가 없어서 머리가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고통스럽다고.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그때 들어온 영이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영만 나가면 바로 나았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세 가지인데, 안수기도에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머리를 계속 탁탁탁탁 때려가지고 그 영이 떠나갈 때까지 하는 치료 방법이 있고, 한 가지는 딱 이렇게 누르면은 너무나도 아픈데 그 영이 나가면은 치료가 됩니다. 어떤 방법을 택하겠습니까? 빨리 치료받을 수 있는 방법을 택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머리를 딱 이렇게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비명을 질렀어요. 그런데 한참 이렇게 있더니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지금도 머리를 그렇게 강하게 누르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 머리가 너무나도 시원하고요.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요. 그 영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 뒤로 그 영이 나갔고 그 뒤로 그 두통에서 완전히 해방돼서 지금까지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고 후유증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설교를 듣는 여러분 중에서 내가 어떤 병인고 그리고 이 병은 하나님께로 치료받을 병인지 사람한테 치료를 받을 병인지 이것을 분명히 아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도움이 필요하시면 이렇게 오셔서 치료받으시고 해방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